샬롬! 성경과 성경의 땅 MEM연구소의 유병성목사입니다. 성경의 땅 이스라엘에는 성경의 현장과 역사 고고학 현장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장소는 역사적 의미보다 상징성 때문에 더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아마 아마겟돈이 그런 곳일 것입니다. 과연 아마겟돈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아마겟돈은 무슨 뜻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마겟돈에서 있었던 열 가지 역사적 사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비밀스럽거나 신비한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고고학과 성경과 관련되어진 열 가지 사건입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마겟돈의 어원에 대해 알아보아야겠죠. 아마겟돈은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에 등장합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이 구절에서 인류 종말적 큰 전쟁이 일어날 장소가 곧 아마겟돈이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 때문에 아마겟돈은 종말적 큰 사건의 대명사가 되었죠. 그런데 이 구절에서 말하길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으니 아마겟돈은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음역한 것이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헬라어를 한국어로 음역해서 아마겟돈이 된 것이죠. 아마겟돈을 헬라어 본문 그대로 읽으면 하르마겟돈입니다. 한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 사본도 있고 하르를 띄어서 두 단어로 기록한 사본도 있습니다. 이 헬라어는 히브리어 하르 므깃도를 그대로 음역한 것입니다. 뜻은 므깃도의 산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이 텔 므깃도입니다. 즉 므깃도의 언덕이죠. 곧 히브리어로 하르 므깃도인데 그래서 계시록에서 이곳이 아마겟돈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구약의 므깃도가 계시록에서는 아마겟돈인 것이죠. 구약 속의 므깃도에서 있었던 사건들로 인하여 계시록 속에서 아마겟돈이 묵시적, 종말론적 이미지를 갖게 된 것입니다. 텔 므깃도는 고대 중요 도로였던 국제 해안도로가 지나가는 길목이었습니다. 해안을 따라 올라오던 이 도로가 갈멜산지를 만나서는 몇 가지 간선도로로 갈라지는데 이 중 갈멜산지의 가운데 있는 이론 골짜기를 통과하는 곳에 텔 므깃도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이론 골짜기라고 하고 아랍어로는 와디 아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텔 므깃도는 국제 해안도로가 통과하는 길목을 지키고 있는 곳이기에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게다가 텔 므깃도 앞에는 비옥한 이스라엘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교통의 요지일 뿐만 아니라 중요한 곡창지대인 이스라엘 평야를 지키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장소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강력한 세력이 나타날 때마다 서로 이곳 므깃도를 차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신석기 시대부터 주거지가 형성되었는데 초기 청동기 시대부터 이곳 므깃도는 가나안의 강력한 성읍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스무 개의 고고학 지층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이곳에서 있었던 전쟁과 연관된 것들도 있죠. 과연 텔 므깃도에서는 어떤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아마겟돈에서 있었던 역사 고고학과 성경과 관련되어진 열 가지 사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집트 투트모세 삼 세와의 전투. 이집트의 투트모세 삼 세는 무려 오십사 년 동안 장기 통치를 한 이집트 십팔 왕조의 왕입니다. 비록 이십이 년 동안은 계모이면서 숙모인 하체프수트가 섭정을 하긴 했지만 그의 통치기간 중에 이집트의 영토가 최대로 넓혀졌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그를 고대의 나폴레옹이라고 할 만큼 군사원정을 많이 한 왕이었죠. 이집트의 이러한 팽창 정책에 맞서 새로이 등장한 미타니 왕국과 가나안 도시국가 연맹이 이집트에 대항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므깃도는 가나안 연맹의 일원으로 이 반란에 동참했습니다. 이집트 룩소르의 카르낙 신전에 투트모세 삼 세가 이 반란을 어떻게 진압했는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가장 큰 전투가 벌어진 곳이 바로 텔 므깃도입니다. 투트모스 삼 세는 반란군의 예상을 깨고 좁은 협곡으로 이루어진 아루나 골짜기로 이집트군을 진격시켰습니다. 반란군은 예상치 못한 진격에 허둥지둥 됐고 결국 이집트군은 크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투 이후 이집트군은 므깃도를 칠 개월간 포위 공격해서 마침내 점령했습니다. 이 전투가 므깃도, 즉 아마겟돈에서 있었던 기록된 것으로 최초의 전투입니다.
이. 므깃도의 왕 비리디아, 아마르나 서신. 후기 청동기 시대의 국제정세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역사적 기록물이 있는데 그것이 엘 아마르나 토판입니다. 외교 문서이긴 한데 주고받는 서신 형태이기에 아마르나 서신이라고도 부릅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이집트의 엘 아마르나에서 한 농부 여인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아마르나 서신 이백사십사 번은 당시 이집트의 봉신이면서 이곳 므깃도의 왕인 비리디아가 바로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바로가 므깃도로부터 궁수를 철수시키자 세겜왕 라바유가 므깃도의 영토를 침략하고 계속해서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군사 백 명을 보내서 이곳 므깃도를 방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마르나 서신을 통해서 볼 때 이곳 므깃도에서 큰 전쟁은 아니지만 세겜왕 라바유를 비롯해서 하비루와 함께 계속해서 국지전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출애굽 때 점령하지 못한 성읍 므깃도. 여호수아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점령한 성읍 명단 중에 므깃도 왕이 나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서 십이 장 목록은 실제로 그때 당시의 점령 명단이라기보다는 후대에 출애굽을 정리 및 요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므깃도에 관해서는 여호수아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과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기록이 좀 더 당시의 역사를 반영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므깃도는 므낫세 지파에 속한 가나안 성읍인데 점령하지 못한 명단에 등장합니다. 사사기 오 장 십구 절에 드보라의 노래 중에 므깃도의 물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나안 왕들이 싸운 것으로 미루어 보아 므깃도 근처의 어느 지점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므깃도는 출애굽 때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이스라엘이 강성한 이후에 점령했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 정확한 시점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연구해야 할 부분입니다.
사. 솔로몬의 병거성 므깃도. 열왕기상 사 장 십이 절에 므깃도는 솔로몬 왕국의 행정구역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통일왕국 시대에는 이미 므깃도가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구 장 십오 절에 솔로몬이 진행했던 다양한 건축 사업이 요약되어 있는데 이곳에 므깃도가 등장합니다.
솔로몬은 하솔, 므깃도, 게셀을 건축했습니다. 열왕기상과 역대 하에 보면 솔로몬이 건축한 병거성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세 성읍 하솔, 므깃도, 게셀을 솔로몬이 건축한 병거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병거성이란 병거, 즉 기마병과 전차를 두는 곳인데요. 이곳 므깃도에서 큰 마구간이 두 개가 출토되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흔적이 솔로몬의 병거성 흔적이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 흔적들은 솔로몬보다는 후대인 아합 혹은 여로보암 이 세 때의 흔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므깃도가 병거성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이 아마겟돈이라는 묵시적 개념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오. 애굽왕 시삭의 므깃도 점령. 대부분의 학자들은 성경에 언급된 시삭을 애굽의 이십이 왕조의 시조인 쇼생크 일 세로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대적했던 여로보암이 애굽으로 도망했는데 그를 보호해준 애굽 왕이 시삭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죽자 그의 대를 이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유다의 곳곳을 견고히 하며 국방을 강화했습니다.
그의 재위 오 년에 애굽에 시삭이 올라왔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집트 룩소르의 카르낙 신전의 벽에 시삭의 원정과 그가 점령한 명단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명단에 므깃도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므깃도에서 시삭이 세운 것으로 추정되는 비문의 일부가 출토되었습니다. 왜 시삭은 이 므깃도에 비문을 세웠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때 당시에 이 므깃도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이기에 이곳에 비문을 세웠을 것입니다.
육. 유다왕 아하시야가 예후에 의해 살해당한 곳. 님시의 손자이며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는 엘리사 선지자가 보낸 한 제자에 의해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왕 하사엘과 전투 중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은 하사엘과의 전투 도중 부상을 입어 치료를 위해 이스라엘 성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예후는 곧장 병거를 몰고 이스라엘 성으로 향했습니다. 요람은 병문안차 방문해 있던 남유다왕 아하시야와 함께 병거를 타고 나봇의 토지로 예후를 마중 나갔습니다.
저는 지금 텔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이스라엘 성 앞에 나봇의 포도밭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제 뒤로 보이는 이곳에 나봇의 포도밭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후는 자신을 마중 나온 요람 왕을 향하여 나봇의 밭에서 활을 쏘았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그 사건은 제 뒤로 보이는 이곳에서 있었을 것입니다. 요람 왕은 예후가 쏜 화살을 맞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예후는 자신의 부하 장관 빗갈에게 그의 시체를 나봇의 밭에 던지라고 했습니다. 남유다 왕 아하시야는 바로 옆에서 이 모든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놀래서 이곳에서부터 정원의 정작길을 따라 므깃도로 도망갔습니다. 예후는 아하시야를 쫓아 이곳 므깃도까지 와서 그를 죽였습니다. 이를 가리켜 예후의 반란이라고 합니다. 텔단에서 출토된 단 석비에 의하면 아람 왕이 람으로 끝나는 이스라엘 왕과 베잇 다비드, 즉 다윗 왕조의 야후로 끝나는 사람을 죽였다라고 했습니다. 성경 역사학자들은 이를 해석하기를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석비에 기록된 사건과 성경에 기록된 예후의 반란은 동일한 사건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하시야 왕이 므깃도에서 살해당했다는 성경의 기록은 역사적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칠. 디글랏 빌레셀 삼 세의 침공.
앗수르의 영토를 가장 크게 넓힌 왕은 아마도 디글랏 빌레셀 삼 세일 것입니다. 그는 기원전 칠백사십삼 년부터 칠백삼십이 년까지 거의 해마다 레반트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기원전 칠백삼십사 년에 가사를 점령함으로 역사상 최초로 앗수르와 이집트가 서로 국경을 맞닿게 되었습니다. 가사를 점령한 이후 이 년 동안 다메섹과 이스라엘 지역을 집중적으로 공격했는데 이때의 상황이 열왕기 하 십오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칠백삼십이 년에는 다메섹까지 점령했습니다. 이때의 상황이 열왕기 하 십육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메섹을 점령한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기 위해 아하스 왕이 다메섹을 방문했던 것입니다. 역대상 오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앗수르 왕 불은 곧 디글랏 빌레셀 삼 세와 동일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디글랏 빌레셀은 성경에도 몇 번 언급된 앗수르 왕입니다. 앗수르의 역사를 기록한 아날림에 의하면 그는 기원전 칠백삼십이 년에 이곳 므깃도를 점령하고 상부 갈릴리와 하부 갈릴리를 앗수르의 속주로 편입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므깃도를 이 므깃도 속주의 수도로 삼았습니다. 디글랏 빌레셀이 므깃도를 므깃도 속주의 수도로 삼는 것을 통하여 므깃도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약의 아마겟돈이라는 묵시적 개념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친 또 하나의 요인이 되었습니다.
팔. 바로 느고를 맞선 요시야 왕. 이후 칠 세기 말에 앗수르 제국의 세력이 약해지자 이집트의 바로 느고는 세력을 확장해서 앗수르로부터 하란을 점령하기 위해 기원전 육백구 년에 군대를 일으켜 갈그미스로 진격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왕이 요시야였습니다. 요시야는 이스라엘 지역에서 이집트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막고 앗수르 왕을 돕고자 바로 느고의 길을 막아섰습니다.
바로 느고는 요시야와 싸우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앗수르와의 전투 이전에 전력을 낭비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느고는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냈지만 요시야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의하면 요시야는 이곳 므깃도 골짜기에서 바로 느고와 대항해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요시야는 이 전투에서 화살을 맞고 부상을 당해 예루살렘으로 옮겼지만 끝내 전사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의하면 요시야는 이곳 므깃도에서 전사했다고 했습니다. 이 두 본문의 언급이 조금 다르지만 분명한 것은 요시야는 이곳 므깃도에서 바로 느고와 대항하다 전사했다는 것입니다. 왜 요시야는 이곳에서 바로 느고에게 대항했을까요? 그것은 이 므깃도가 큰 대군이 이동하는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구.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 림몬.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된 이후에 므깃도는 역사의 무대에서 조용히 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 시대에 텔 므깃도 위에 몇 개의 건물이 발굴된 게 전부입니다. 기원전 삼 세기에 텔 므깃도는 더 이상 주거지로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텔 므깃도의 남쪽에 있는 크파르 오트나이로 그 주거지가 옮겨갔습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일 절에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 림몬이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최근에 몇몇 학자들은 크파르 오트나이가 하다드 림몬일 수 있다는 견해를 내놓았습니다. 크파르 오트나이는 므깃도 교차로 남쪽에 있는데 바로 그 자리에 오늘날 므깃도 감옥이 위치해 있습니다. 백삼십이 년부터 백삼십오 년 사이에 바르코크바 반란 때 바로 이 자리에 로마군 육군단이 있었습니다. 군단이라는 뜻의 레기온에서 파송된 레기오라는 지명으로 불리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아주 놀라운 곳이 발굴되었습니다. 삼 세기 것으로 추정되는 교회터가 발굴된 것입니다. 삼 세기이면 아직 기독교가 공인되기 이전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터는 현재 이스라엘에서 발견된 교회로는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어쩌면 므깃도 골짜기의 하다드 림몬일 수 있는 이곳에서 교회가 발견되었다니 정말 특별하죠. 십. 알렌비 장군의 므깃도 전투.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 때 이 므깃도에서 또 다른 전투가 있었습니다. 영국의 에드먼드 알렌비 장군이 이스라엘 평야에 대한 통치권을 터키군으로부터 확보하기 위한 전투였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구월 십구일에 시작해서 그 다음 날인 이십 일까지 진행된 전투입니다. 알렌비 장군은 이 므깃도가 성경의 아마겟돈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투트모세 삼 세처럼 영국군을 아루나 골짜기로 행군시켰습니다. 그래서 단숨에 터키군을 제압하고 바로 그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승리 이후 그는 므깃도의 주인 알렌비라는 호칭을 얻었습니다. 이 전투가 역사적으로 기록된 므깃도에서 있었던 마지막 전투입니다.
שלום לכל החברים הקוריאנים, מהעם הקוריאני. אני נמצאת בגן לאומי תל מגידו. אני מזמינה אתכם לבוא לבקר בתל מגידו, שזה ארמגדון. האתר שלנו בתקופת הקורונה עבר טיפול ושדרוג מאוד מאוד מיוחד. האתר שלנו מאוד מסודר ונעים לבקר בו, ואני מזמינה אתכם, אני יכולה להבטיח לכם שאתם תהנו מחוויית ביקור נהדרת בתל מגידו בישראל. ברוכים הבאים. כן?
지금까지 텔 므깃도, 즉 아마겟돈에서 있었던 역사적 사건 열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주로 군사적 활동과 연관된 사건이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건들이 있었겠죠.
구약의 텔 므깃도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통해서 볼 때 이곳은 열강의 이권이 첨예하게 대립된 곳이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하여 텔 므깃도가 왜 아마겟돈이고 왜 이곳이 묵시적 장소로 사용됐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성경과 성경의 땅, MEM 연구소는 다음에도 최선을 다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레이트라오!